안녕하세요. 킴블랙입니다. 제가 이 주년을 맞이하여 어... 그걸 할 겁니다. 바로 어, 밖에서 청소기 들리고 있네요. 바로! 바로! 이 주년을 맞이하여 바로 유튜브 자기 캐릭터 한번 자기 캐릭터를 유튜브 자기 캐릭터 프로필을 화이트 서머 룸스 이상한 모드 괴물로 넣을 겁니다. 아주 신기하지 않나요? 아무튼 아무튼 여기에서 운민 저기 여기에서 저는 일단 운민님과 제 캐릭터밖에 안 만들었어요. 그리고 더 추가하고, 추가하고 싶어서 신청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주년을 맞이하여. 일 주년 땐 지나쳤지만 어. 아무튼 운미님도 하고 싶다면 예, 하고 싶다고 하고요. 안 하고 싶다면 예, 안 하고 싶다고 하고요. 그런데 운미님이 제가 만들었잖아요. 운미님 캐릭터만 만들었잖아. 아유, 운미님 캐릭터랑 저밖에 안 만들었잖아, 캐릭터를. 근데 운미님이 허락을 안 받았다. 그래서 지금 받으려고요. 예. <clears throat> 어이가 없을 것 같지만 아무튼 운미님이 좋다고 하시면 예. 어, 그대로 제가 만든 거 냅두고요. 근데 싫다고 하시면 그냥 지울 거예요. 운미, 운미 그걸 캐릭터들. 아무튼 잘 제가 커뮤니티에 당신은 당신 신청하실 건가요? 이 주년 기념 이렇게 올릴 거니까 에, 저, 저요 저요 이렇게 하면 추가해드릴게요. 그러면 안녕.